양말님의 고민 사연입니다.
저랑 제 베프는 다이브입니다. 제 최애는 원영님이고 베프의 최애는 레이님입니다. 요즘 제 알고리즘에 레이님 영상이 계속 뜨다 보니 점점 원영님보다 레이님을 더 좋아하게 되어 친구에게 나 최애 레이로 바뀌었어 라고 말했고, 친구는 하루 종일 표정이 안 좋더니 저를 피했습니다. 그날 집에서 카톡으로 나한테 화났어? 왜 계속 피해? 라고 물어보니 너가 내 최애 따라했잖아. 난 따라쟁이랑은 친구할 생각 없어 라고 말하고 저를 차단했습니다. 그날 이후 학교나 학원에서 절 대놓고 무시하고 친구들에게도 이상한 소문을 내는 것 같아요. 제일 친한 친구였어서 원망스럽기도 하고 다시 친해지고 싶기도 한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고민녀님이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친한 친구라면서 그렇게 쉽게 고민녀님의 말도 들어보지 않고 손절하자는 친구와는 고민녀님도 친구해주지 마요. 이번에 다시 넘어간다고 해도 앞으로도 조금만 불만이 쌓이면 계속 그럴 테니까요. 다른 좋은 친구분을 사귀시길 바랍니다.